오늘은 자이브를 표현하는 데 있어 빠질 수 없는 아주 재미있는 스텝인 킥과 flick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Remember those water fields? Well, baby, they're tumbling down. They didn't even put up a fight.
반갑습니다. 로얄댄스스포츠 김송입니다. 자이브 figure 중에는 mooch라는 동작이 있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발을 flick하는 동작, 이 flick을 사용하여 자이브 basic 트레이닝 동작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킥의 뜻은 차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flick은 가볍게 치기, 휙 치다 등의 뜻이 있습니다. 이 자이브에서의 킥은 발을 차고 다시 원위치에 발을 되돌아와서 체중을 바닥에 내려놓는 것이고요. Flick은 킥과 똑같이 발을 앞으로 찬 후 찬발의 무릎을 굽히면서 최대한 위로 끌어올렸다가 다시 바닥에 체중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kick ball change에서 킥은 발을 차는 동작이죠. 이 동작은 가볍게 발을 차는 동작이지만 flick은 무릎으로부터 앞으로 가볍게 긁는 것, 가볍게 휙 치는 느낌을 살려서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이 flick의 느낌을 살려서 솔로로 연습할 수 있는 single kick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미리 보기 영상 보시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자, 그럼 배워보기에 앞서서 화면을 보도록 할게요.
화면에 보이는 여성분이 발을 점점 들어 올리더니 무릎을 끌어올리는 파세 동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측에서 여성분이 들어올린 이 왼발은 오늘 배우는 발이죠. 킥을 하는 발. 바로 눈에 띄게 움직이는 kicking leg, 즉 moving leg입니다. 그리고 그림의 좌측 여성분의 오른쪽 발인 바닥을 지탱하고 있는 발은 moving leg와는 다른 standing leg가 있습니다. 설명 영상을 시청하실 때 이 두 개의 발의 역할을 잘 살펴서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는 자이브 피겨를 이용해서 트레이닝을 하는 목표를 갖고 초보자도 쉽게 음악에 맞추어 연습하실 수 있도록 8박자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무릎을 들어서 아. 자, 이렇게 무릎을 들기 위해서는 호흡을 들여 마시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무릎을 드는 힘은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아. 좋아요. 한 번 더. 시작. 흡. 네. 자, 무릎이 들어 올라간 상태에서 발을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듯이. 네, 이때 허벅지, 무릎, 발끝까지 연결이 되도록 쭉 스트레치 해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제자리. 네, 발을 킥하는 동작에서 발차기 전에 무릎을 끌어올려서 아. 자, 그 다음 발을 차면서 주. 자, 그리고 다리를 원위치로 오기 위해서는 리바운드를 해주셔야 돼요. 아, 원위치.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킥을 생각하신다면 그냥 발차기가 킥이죠. 자, 이렇게 발을 차는데 이 자이브에서는 무릎을 들어 올려서 아, 차고 아, 원. 발차기 동작 앞 뒤에 호흡을 들이마시면서 무릎을 끌어올리는 동작이 있어요. 시작. 아, 원, 아, 투. 반대로 왼발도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주, 아, 주. 자, 앞모습으로 한번 보면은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오른발이 먼저 시작이 되는데요. 자, 오른발 무릎을 끌어올리면서 호흡을 들이마십니다. 시작. 아, 원, 아, 투. 반대로 발을 바꾸면서 왼발, 에, 주, 아, 주. 시작. 아, 원, 아, 투, 쓰리, 아, 포.
무릎의 굴신을 이용해서 계속 발목이 유연하게 움직이고 있죠? 자, 그럼 이번에는 4번 연속으로 한번 해볼게요. 시작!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오른발 한 번, 왼발 한 번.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 동작을 하실 때는 호흡을 들이마시고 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상체가 뻣뻣하게 서 있기보다는 힙을 살짝 좌우로 움직이면서 힙이 살짝 뒤로 가 있는 모습이 연출됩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시작! 1, 2, 3, 4, 5, 6, 7, 8. 뒷모습으로 볼게요. 자, 발을 차고 있는 발. 자, 오른발을 찼을 때 이 찬발 킥 하고 있는 발 외에 바닥에 붙어 있는 발을 기둥발로 우리가 생각해 볼게요. 자, 이 기둥발은 발차기 킥을 할 때 계속 위아래로 점프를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발의 뒤꿈치가 살짝 들어지면서 발차기를 할 때 체중을 잡는 것을 도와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보면은요. 오른발은 발을 차고 있지만 왼발은 jumping을 하면서 중심을 잡습니다. 자, 그리고 발을 바꿔서 반대발을 차기 위해서도 기둥발이 계속 hopping and two. 시작. And 1, 2. Bounce와 함께 발목을 유연하게 jumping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럼 4번 연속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시작. 1, 2, 3, 4, 5, 6, 7, 8. 좀 더 빠르게 시작. 1, 2, 3, 4, 5, 6, 7, 8. 자, 발을 킥했을 때는 발끝을 한 번에 쭉 펴서 강하게 그리고 힘있게 해보도록 할게요. 자, 측면으로 한번 모습을 보도록 할게요. 자, 발끝을 끝까지 무릎을 들어 올려서 차는 느낌을 유지해 줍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네, 무릎을 끌어올리는 리바운드도 잘하고 계신가요? 이번에는 8번 연속 하겠습니다. 시작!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 동작에서 중요한 점은 무릎을 끌어올려서 발차기를 하기 전후에 bounding 동작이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 동작에서 지켜야 할 키포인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Moving leg 하는 발은 킥을 했을 때 발을 차서 앞으로 뻥 나가는 느낌이 아니라 무릎을 들어 올려서 발을 아래로 내려 누르고 다시 무릎을 들어 올리는 double knee action이 나와야 합니다. 다음 standing leg는요. 무릎이 굽혀지는 bending과 펴는 스트레이트를 잘 표현하는 게 중요합니다. 먼저 moving leg에 무릎이 올라왔을 때 standing leg의 무릎은 스트레이트가 되어야 하며 moving leg가 킥을 한 당시, 즉 무릎이 펴져 있을 때 standing leg의 무릎은 bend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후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기 위한 moving leg의 무릎을 끌어올린 후에 두 다리의 무릎을 bending 시켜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과정이 다시 반복됩니다. 또한 연속 동작을 할 때 자세히 보시면은요. 무릎을 들 때 지면과 닿아 있던 발가락과 발목은 rise하면서 up의 느낌으로 들어줘야 하며 킥을 했을 경우 함께 쿠션처럼 다운해주는 것이 무릎과 발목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자이브를 즐기는 방법입니다. 그럼 지난 시간부터 배운 rock action과 side chassé, 오늘 익힌 kick and flick, 이 동작을 결합한 스텝으로 연결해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을 뒤로 1, 왼발을 제자리 2, 오른발을 옆으로 3, 4. 네, 첫 번째로 배웠던 동작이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오른발 뒤로 1, 왼발 제자리 2, 3, 4. 그 상태에서 두 번째로 배웠던 킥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왼발을 우측 앞 대각선으로 찬다 생각하시고요. 무릎을 끌어올려서 and 1, and 2. 발을 바꿔서 반대쪽 발도 차고 무릎을 들어서 제자리. 다시 한번 발차기만 해보면은요. 왼발에 무릎을 들어 올려서 발끝을 포인하고 차고 다시 제자리 놓고, 오른발 무릎을 들어서 차고 다시 제자리 놓고. 자, 그럼 rock and 동작부터 연결을 해볼게요. 오른발 뒤로 rock and 3, 4 발차기 두 번.
좋습니다. 다시 한번. 자, 오른발을 뒤로 할 때는 체중을 뒷발에 확실하게 둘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럼 옆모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시작! 1, 2, 3, 4, 5, 6, 7, 8. 자, 이번에는 오른발과 왼발 양쪽 방향을 모두 해볼 텐데요. 먼저 오른쪽부터 해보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발동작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른발을 뒤로 1, 왼발을 제자리 2, Triple chassé 3, 4. 자, 그 상태에서 왼발부터 킥을 두 번 했어요. 시작! 킥, 킥. 자, 같은 동작을 왼발부터 반복합니다. 왼발 뒤로 1, 오른발 제자리 2, 3, 4. 발차기, 오른발 차고 왼발 차고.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좀 더 빠르게 해볼까요? 시작! 오른발 뒤에 옆으로 왼발, 오른발, 왼발 뒤에 옆으로 오른발, 왼발. 옆모습으로 보시겠습니다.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시작! 오른발 뒤에 옆으로 왼발, 오른발, 왼발 뒤에 옆으로 오른발, 왼발.
Kick and flick 동작이 잘 되시는 분께서는 한번 상체 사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체의 가운데 코어 부분으로 모으는 느낌으로 흉곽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발의 앞부분 쪽으로 체중을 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상체의 위치를 잡아볼게요. 그럼 어떠신가요? 좀 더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입니다. 혹시 등까지 굽어지게 하신 건 아니죠? 이렇게 평소보다 배가 약간 들어가는 느낌으로 동작을 한다면 좀 더 빠르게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또한 킥을 하면서 양다리 허벅지가 붙어진 상태로 서로 밀어내는 느낌으로 타이트하게 유지하시면 좋겠고요. 상체 중 어깨는 발을 킥했을 때 moving leg와 반대쪽의 어깨가 만나러 가는 듯하게 대각선으로 표현해 주신다면 정말 예쁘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킥을 표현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한 번 더 가까이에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잘 되시나요? 한 번 더 옆모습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싱글 킥을 할 때는 발을 약간 가로질러서 킥을 차는데 이것을 kick across slightly라고 이야기하고요. 이 킥을 차는 데는 두 번의 홉이 필요합니다.
Hop, hopping action이라고 부르는 이 hop이라는 것은요, 껑충 뛰는 모습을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Quick step에서도 마치 껑충껑충 달려나가는 모습인 slow and slow and quick and quick and slow 하는 이 hop과 chassé로 이루어진 스텝을 많이 사용하죠. 자, 그럼 음악에 맞추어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Spring is here, the sky is blue. Whoa, birds will sing as if they knew. Today's the day we'll say I do, and we'll never be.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kick and flick을 두 번씩 하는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